어, 우리 조사님은 일 년에 몇 번 정도 참돔 다니시나요? 대충?
일주일에 세 번씩이니까 <laughs>
식,
한, 한 달이면 십이 일, 어, 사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니까 칠 개월,
한 백 번은 다니네요.
거의 백 회 출조하죠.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저도 백 회 출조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가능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국민 여러분, 생활낚시 전문 채널 생활낚시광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군산 닉스호에서 출조 횟수 일 위에 빛나는 잠실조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지렁이를 끼고 있을 때 과감하게 생타이 retrieve로 타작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에게 정통 타이라바를 실전으로 많이 알려주셨고 좋은 무기들도 소개해 주시는 아주 고마운 분이시기도 합니다. 해당 지역은 군산 말도권으로 릴링 속도, 릴링 자세 및 후킹 방법 등 여러가지 테크닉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잠실조사님이 생타이로 참돔이 반응한다는 걸 보여줘서 저도 똑같이 생타이로 낚시를 진행합니다. 아, 역시 참돔은 retrieve죠. 역시 참돔은 retrieve. 닉스가 확실히 잘해요. 그죠? 그러던지 말던지 옆에서 쉴 새 없이 잡아내는 잠실조사님. 이분이 사용하시는 채비가 궁금해지죠? 삼십 초 뒤에 공개합니다.
육십도 좀 가벼워.
저도 작년부터 잠실조사님께 알게 되어서 주력처럼 사용하는 이 채비의 정체는 바로 비비커스텀 고윤중 프로님의 더블 스완.
맞다. 너무 좋아. 더블 좋아, 더블.
저도 군산권 포인트 및 남해에서 이 더블 스완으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본 채비이기도 합니다. 원래 참돔 고수분들은 이런 주력 무기들을 잘 공개를 안 하는 편인데 선뜻 공개해주시는 잠실조사님입니다.
야, 이 지렁이를 낀 모든 사람들을 제치고 생타이로 지금 다섯 마리 잡고 계시는 닉스호의 잠실조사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이렇게 많이 잡으신 비결이 뭐죠?
접니다. 잘생겨서?
<laughs>
자, 지금부터 이 더블 스완의 위력을 여러분들께 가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참돔 경력이 짧아서 이삼십 회밖에 출조를 안 해봤지만 그날 그날의 패턴이 다 다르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역시 타이라바는 생탄 인빙이지.
아, 진짜로? 와.
더블 스완은 원래 길이가 길지만 두 가지 색을 잘라서 짧게 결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주황색과 빨강색의 조합, 녹색과 검정의 조합 등등으로 말이죠. 똑같은 타이를 쓰고 똑같은 지렁이를 써도 사용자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저는 오늘 수많은 입질을 받는 데는 성공했지만 수많은 숏 바이트를 남겼습니다. 저는 평소에 더블 스완을 굉장히 짧게 쓰는 편인데 오늘은 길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바늘 단차를 너무 짧게 줬어요.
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난 뭘 한 거지? 방생 하도록 합니다. 방생 잘 살아가네요. 자, 이 친구도 방생. 잘 살아라 이 새끼들아. 아, 우리 닉소 전영수 선장님 오늘, 오늘 대박을 쳤는데, 어이, 맨날 이렇게 잘 나오나요?
아, 매일 잘 나올 수가 없겠죠? <laughs>
<laughs> 오늘 표정이 되게 밝습니다.
아,
오늘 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조항이고, 어, 즐겁게 잘 재밌게 놀다 갑니다. 저는 많이 못 잡았는데요.
괜찮아요. 뭐 언젠가 또 잡았겠죠.
<laughs>
초짜낚시, 초짜낚시, 초짜낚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초짜 낚시 아닌데요? 생활 낚시강인데요?
아, 생활낚시 다시 하자 우리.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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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편집할게, 편집할게.
다시 하자. 자, 끊어.
어.
아, 생활낚시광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